Joyeux anniversaire, joyeux anniversaire. 안녕하세요, 니콜라입니다. <laughs> 사실은 어제가 열두 시가 지났으니까 어제가 제 생일이었었거든요. 음, 여지껏 생일 중 가장 많은 축하를 받았던 것 같은데요. 음, 프랑스 한스푼 구독자님들로부터 음, 축하를 받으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음, 저 혼자 이렇게 <laughs> 야밤에 노래를 불러봤습니다. 혹시나 어제가 또는 오늘이 생일이신 분들이라면 계신다면 음, 저도 축하드릴게요. 제가 어, 뭔가 자축을 하고 싶어서 오늘 아침에는 꽃집에 가서 어, 이렇게 저희 집 현관 앞에 놓을 꽃 화분을 몇 개 샀거든요. 그랬더니 음, 아까 그거를 이렇게 딱 꽃을 꺼내가지고 배치해 놓고 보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오늘 음, 정말 하루 종일 좀 기분이 좋은 하루였습니다. 음, 그저께 제가 까이유 만화 듣기 훈련을 위한 영상을 하나 올렸었는데요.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더라고요. 격려해 주시고 그래서 너무 기뻤는데요. 제가 그 영상 어, 이렇게 강의 준비하면서 약속했던 게 있어요. 자, 그 음, 만화 중에 나왔던 표현 중에서 무엇 무엇이라고 하더군요. 무엇 무엇인 것 같아요. 라고 사-, 말할 때 사용하는 표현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 표현을 가지고 프랑스어 회화 패턴 구구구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on dit que라는 표현인데요. 이때 어, 잠깐 이 단어를 설명드리면 on은 보통 대명사로서 어, 영어에서는 one하고 비슷한 단어예요. 그래서 사람들이라는 음, 뜻을 가지고 있고요. 어, dit는 어, dire의 삼 인칭 단수 현재형이고요. que는 접속사. 그래서 어, 직역을 하면 사람들이 무엇 무엇이라고 말하다 이런 뜻인데요. 보통 음, 우리말로 해석을 하면 뭐뭐라고 하더군요. 사람들이 뭐뭐라고 해요. 자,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문을 통해서 먼저 어떻게 음, 이 문장이 쓰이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내일 눈이 온다고 해요. 자, 눈이 온다는 neiger 동사를 사용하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On dit qu'il va neiger demain. On dit qu'il va neiger demain.
그 음식점이 깨끗하대. On dit que ce restaurant est propre. On dit que ce restaurant est propre. 그 사람이 집주인이래. 집주인은 propriétaire라는 표현을 사용하는데요. 그 집의 주인. 그래서 le propriétaire de cette maison 이라고 말씀하시면 됩니다. On dit qu'il est le propriétaire de cette maison. On dit qu'il est le propriétaire de cette maison. 제가 엄마랑 많이 닮았대요. 닮다라는 말은 tenir 동사를 사용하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On dit que je tiens beaucoup de ma mère. On dit que je tiens beaucoup de ma mère. 그분이 그 분야의 최고 전문가래. 전문가라고 얘기할 때는 specialist라고 얘기합니다. 어떤 분야라고 얘기할 때 domaine라는 명사를 사용하시면 돼요. On dit qu'il est le plus grand spécialiste dans ce domaine. On dit qu'il est le plus grand spécialiste dans ce domaine. 자, on dit que에서 조금 변화된 표현인데, 표현인데요. 어, 이때 동사 dire를 어, 조건법 현재형 dirait를 사용해서 on dirait que라고 얘기하면 어, 사실을 말하는 게 아니라 어떤 것에 대한 주관적인 추측, 그러니까 우리말로 직역하면 무엇 무엇인 것 같다라는 표현이 돼요. 그래서 on dirait qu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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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기하면 어, 뭐뭐인 것 같아요 라는 표현이 됩니다. 예문을 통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비가 올 것 같아요. On dirait qu'il va pleuvoir. On dirait qu'il va pleuvoir. 자, 예문처럼 aller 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을 사용하시게 되면 어, 근접 미래라고 해서요. 가까운 미래를 나타낼 때 사용하게 됩니다. 그는 이해 못하는 것 같아요. On dirait qu'il ne comprend pas. On dirait qu'il ne comprend pas.
자, 접속사 없이 명사가 바로 오게 되면 어, 뭐뭐인 것 같아요 라는 표현이 돼요. 그래서 피카소의 그림 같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On dirait un tableau de Picasso. On dirait un tableau de Picasso. 무슨 문제가 있나 봐. 문제라는 말은 음, 영어하고 비슷하게 problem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요. 무엇 무엇이 있다는 il y a라는 형태의 패턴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On dirait qu'il y a quelques problèmes. On dirait qu'il y a quelques problèmes. 자, 여기서 한 가지 변형을 더 말씀드릴게요. 사실은 까이유에서는 이 형태의 문장이 나왔었거든요. On aurait dit que. 이때 aurait dit는 어, 조건법 현재형이 아니고 조건법 과거형이라고 하는데요. 이때 aurait는 avoir 동사의 조건법 형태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on 다음에 조건법 과거형이 오게 되면 무엇 무엇인 것 같아요가 아니라 무엇 무엇인 것 같았다라고 과거 상황에 대한 추측을 말할 때 사용하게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이게 까이유에 나왔던 문장인데요. 물감 상자 같았어요 라는 문장이 나왔었어요. 혹시 궁금하신 분은 제가 밑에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까 까이유 영상을 한번 봐주세요. On aurait dit une boîte de peinture. On aurait dit une boîte de peinture. 이때 boîte라고 얘기하면 상자를 얘기합니다. 음, 한 가지 예문만 더 보도록 할게요. 그는 자고 있는 것 같았어요. 무엇 무엇 하고 있는 것 같다라고 얘기할 때는 être 동사 다음에 en train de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을 사용하시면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라는 표현이 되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On aurait dit qu'il était en train de dormir. On aurait dit qu'il était en train de dormir. 자, 그러면 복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음, 별도의 설명 없이 한국어 문장과 프랑스어 문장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n dit que 무엇 무엇이라고 하더군요. 내일 눈이 온다고 해요.
On dit qu'il va neiger demain. On dit qu'il va neiger demain. 그 음식점이 깨끗하대. On dit que ce restaurant est propre. On dit que ce restaurant est propre. 그 사람이 집주인이래. On dit qu'il est le propriétaire de cette maison. On dit qu'il est le propriétaire de cette maison. 제가 엄마랑 많이 닮았대요. On dit que je tiens beaucoup de ma mère. On dit que je tiens beaucoup de ma mère. 그분이 그 분야의 최고 전문가래. On dit qu'il est le plus grand spécialiste dans ce domaine. On dit qu'il est le plus grand spécialiste dans ce domaine. On dirait que 무엇 무엇인 것 같다. 비가 올 것 같아요. On dirait qu'il va pleuvoir. On dirait qu'il va pleuvoir. 그는 이해 못하는 것 같아요. On dirait qu'il ne comprend pas. On dirait qu'il ne comprend pas. 피카소의 그림 같아요. On dirait un tableau de Picasso. On dirait un tableau de Picasso. 무슨 문제가 있나 봐. On dirait qu'il y a quelques problèmes. On dirait qu'il y a quelques problèmes. On aurait dit que 무엇 무엇인 것 같았다. 물감 상자 같았어요. On aurait dit une boîte de peinture. On aurait dit une boîte de peinture. 그는 자고 있는 것 같았다. On aurait dit qu'il était en train de dormir. On aurait dit qu'il était en train de dormir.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Merci. Au revoir.